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는 양평 옥천 육묘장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자, 올해는 고전하고 있습니다. 날이 뜨거웠어요. 작년에는 수월하게 1년차라 뭣도 모르고 잘 넘어간 것 같고요. 자, 올해 2년차. 그러나 이 고생이 고생보다 나중에 자라면서 자라는 것이 눈에 확확 들어와서 그 기쁨이, 그거는 상상 이상으로 더 좋기 때문에 수고라고 생각 안 하고 고생이라고 생각 안 합니다. 자, 현재 고온 피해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되나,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라고 제가 말씀을 먼저 드렸었는데, 구멍을 뚫자, 아니 옆에 뚫자, 네, 그것도 상당히 좋은데 번거로울 것 같아요, 일이. 그래서 먼저는 그 막대기로 해서 앞에를 마구리 쪽을 이렇게 요걸로 해서 이제 걸쳐 놓으시라 그랬는데, 그것보다는 요거 집게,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. 고온 피해 예방 업그레이드. 네, 요렇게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측창을 개폐를 했습니다. 두 군데를. 한쪽은 한 군데, 이제 봐서 또 해야 되겠지만, 네. <coughs> 네, 이렇게 측면을 개폐를 해줬습니다. 아예. 네, 처음에 정식하자마자 이렇게 열어놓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날이 워낙에 뜨거운 날이 변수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에도 보시면, 네, 여기 한 군데, 그리고 반대편에 네, 반대편에 이렇게 한 군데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그나마 좀 고온 피해를 잘 벗어날 수 있을 것 같고요. 먼저 제가 심한 포기는 정식하고 한 3, 4일 전에 미리 심었었어요. 근데 그거는 멀쩡해요. 그걸로 봐서는 이렇게 환기만 잘 시켜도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. 그 더운 날씨를 감안해서 그 측면 개폐를 하나 혹은 두 개 혹은 세 개 이런 식으로 넓혀놔도 좋은 그 고온 피해 예방책이 될 것 같고요. 현재 오늘이 10일, 2일날 정식했으니까 약 8일 됐습니다. 근데 뿌리를 잘 내린 걸 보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네요.
네, 이만큼이 내렸습니다. 이만큼이. 자, 이만큼이 내린 겁니다. 여기도 그렇고요. 네, 들어가면서, 네, 이렇게 뿌리가 내렸어요. 근데 저희 모종 가지고 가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. 웬만한 그 추위는, 예, 걱정 안 하셔도 될 거예요. 왜냐하면 이게 정식하고 한 3일 전에 서리가 중정도로 왔어요, 한번. 예, 그리고 그 다음날은 약하게 오고, 근데도 아직 멀쩡하거든요. 그 작년에 저온피해를 입어서 걱정을 했었는데 따는 거 지장 없습니다. 걱정하지 마십시오. 그리고 모종 그 이제 자제분들이 도예지 나갔다가 이제 고추 모종 심는 것들 많이, 예, 도와주시러 이제 오시는데요. 자, 고추 모종 뽑을 때 혹은 심을 때, 네, 이럴 때는 반드시 요 떡잎 아랫부분 여기를 잡아야 됩니다. 이렇게 위로 올라갈수록 네, 애기 피부라서 여기를 잡고 뽑다가 상처가 나면 여기가 말라서 죽습니다. 이런 경우가 있고, 또 가스 장애 입으면 절간, 여기 이 정도가, 예, 이 정도가 말라서 이렇게 죽는 게, 그게 가스 장애일 수 있으니까 그거는, 네, 조심해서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여하튼 잡는 게 중요하다. 네, 반드시 여기를 잡고 빼시고요. 그 다음에 택배로 받아보신 분들 중에서, 네, 이렇게 밑에가 트진 부분이 있을 거예요. 네, 이것은 병이 아니고요. 저는 이걸로 다 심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네, 예, 얘네들은 그 세포 회복 능력이 사람보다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. 사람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원상태로 이렇게 갈색 부분이 다시 이런 식으로 싹 감싸줍니다. 그래서 제가 사람하고 많이 비유를 하는 것이고요. 자, 일단 저희 모종 가지고 가시는 분들, 예, 일찍 심으신 분들은 벌써 뿌리가 내렸을 것 같고요. 뿌리를 내리면 위에가 여기가 시커매져요. 네, 그러면 점차 뿌리를 잘 내리고 있다, 뭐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고요. 자세한 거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이나 아니면 전화 직접 하셔서, 예, 하시면 좋겠고요. 전화는 될 수 있으면 뭐 11시 이후 밤, 예, 낮에는 예, 제가 바쁘거든요. 예, 그렇게, 예, 해주시면 성심껏 아는 한도 내에서 답변 드리도록 하고요. 저도 2년차 초보고 터널은, 예, 그리고 저 때문에 제 유튜브 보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예, 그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